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크고 작은 사건들이 많았는데요.
제민일보에서 십 대 뉴스로 정리해봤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큰 혼돈에 빠진 가운데 제주도 역시 사회, 경제적으로 막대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제주 지역은 십일월까지 누적 확진자 수가 여든한 명으로 방역에 선전했지만 십이월 들어 집단 감염이 급속도로 퍼지기 시작하며 누적 확진자가 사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 도민들은 가급적 대면 활동을 자제하고 언택트 생활에 적응하기 시작하는 등 새로운 사회로 접어들었습니다. 사월 십오일 치러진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오 회 연속 제주 지역 세 개 선거구 의석을 석권했습니다. 제주 지역 세 개 선거구에 출마했던 더불어민주당 후보 세 명이 모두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으로 당선되면서 지난 이천사 년 제십칠 대 총선 이후 올해까지 오 회 연속으로 민주당이 승리했습니다. 칠십여 년 전 군사재판과 일반재판에서 실형 선고를 받고 억울하게 옥살이를 한 사삼 수형인에 대한 첫 무죄 판결이 나왔습니다. 군사재판 무효와 희생자, 유족, 배보상 등을 담고 있는 사삼 특별법 개정안 심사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올해 여름 제주 지역 장마는 역대 가장 빨리 시작돼 가장 길게 이어진 해로 남았습니다. 지난 유월 십일부터 칠월 이십팔일까지 사십구 일 동안 이어지며 천구백칠십삼 년 기상 관측 이래 사십칠 년 만에 역대 최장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원희룡 제주도지사는 대규모 개발 사업 등 난개발 논란에 마침표를 찍겠다며 지난 시월 이십오일 청정제주 송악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일각에서 송악선언이 지사의 선거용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왔지만 제주도정은 실천 조치를 잇따라 제시하며 선언 수준에 그치지 않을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사업에 대한 구제 강화와 인근 지역 주민들이 재산권 침해 등으로 반발하는 등 부작용 역시 상당합니다.
지난 시월 십육일 제주에 거주하는 이십 대 미혼모가 중고물품 거래 사이트에 삼십육 주 된 아이를 이십만 원에 입양 보내겠다는 글을 올려 전국적인 파장이 일었습니다. 이 여성은 지난 시월 십삼일 제주시내 한 산부인과에서 아이를 출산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이 여성을 법리 검토 등을 거쳐 아동복지법상 아동매매 미수 혐의로 입건하고 아동보호사건 의견으로 검찰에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지난 삼십여 년간 이어져 온 제주시 중앙사거리 횡단보도 갈등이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시는 이달부터 내년 유월까지 횡단보도를 설치하고 지하도 상점가를 이용할 수 있는 승강기를 설치하도록 했습니다.
제주 지역화폐 탐나는 전이 십일월 삼십일 카드와 모바일, 지류 등 세 가지 형태로 처음 발행됐습니다. 제주도가 지난 삼월 제주도를 발행 주체로 하는 지역화폐 도입을 추진한 지 구 개월 만입니다. 추진과 발행 과정에서 잡음이 일었지만 도가 후속 조치를 보완해 코로나십구로 침체한 지역 경제를 살리고 얼어붙은 소비 심리를 활성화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서귀포시 강정정수장 급수지역인 지역 수돗물에서 잇따라 유충이 나와 강정정수장 가동 중단 사태가 빚어졌습니다. 도는 유충이 발견된 여과지의 배수지 시설을 대상으로 긴급 청소를 진행하고 여과사를 교체했습니다. 환경부는 정밀 역학조사반을 제주도에 파견해 정확한 원인 등을 조사했습니다. 제주도와 제주도의회가 제주 제이 공항 건설 사업 찬반을 묻는 여론조사를 추진하면서 결과에 도민사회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내년 일월 십일일까지 진행되는 여론조사는 성산읍 주민을 포함한 도민 이천 명을 표본으로 한 기본조사와 성산읍 주민 오백 명을 대상으로 한 별도 조사 두 가지로 이뤄집니다.
지금까지 제민일보 선정 십 대 뉴스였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올 한 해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